하나님 말씀, 하나님 말씀 이십사 장입니다. 이사야서 이십사 장. 보라, 여호와께서 땅을 공허하게 하시며 황폐하게 하시며 지면을 뒤집어 엎으시고 그 주민을 흩으시리니,
백성과 제사장이 같을 것이며 종과 상전이 같을 것이며 여종과 여주인이 같을 것이며 사는 자와 파는 자가 같을 것이며 빌려주는 자와 빌리는 자가 같을 것이며 이자를 받는 자와 이자를 내는 자가 같을 것이라.
땅이 온전히 공허하게 되고 온전히 황무하게 되리라. 여호와께서 이 말씀을 하셨느니라.
땅이 슬퍼하고 쇠잔하며 세계가 쇠약하고 쇠잔하며 세상 백성 중에 높은 자가 쇠약하며
땅이 또한 그 주민 아래서 더럽게 되었으니 이는 그들이 율법을 범하며 율례를 어기며 영원한 언약을 깨뜨렸습니다.
그러므로 저주가 땅을 삼켰고 그 중에 사는 자들이 정죄함을 당하였고 땅의 주민이 불타서 남은 자가 적도다.
새 포도즙이 슬퍼하고 포도나무가 쇠잔하며 마음이 즐겁던 자가 다 탄식하며
솟구치는 기쁨이 그치고 즐거워하는 자의 소리가 끊어지고 수금 타는 기쁨이 그쳤으며
노래하면서 포도주를 마시지 못하고 독주는 그 마시는 자에게 쓰게 될 것이라.
약탈을 당한 성읍이 허물어지고 집마다 닫혀서 들어가는 자가 없으며
포도주가 없으므로 거리에서 부르짖으며 모든 즐거움이 사라졌으며 땅의 기쁨이 소멸되었도다.
성읍이 황무하고 성문이 파괴되었느니라.
세계 민족 중에 이러한 일이 있으리니 곧 감람나무를 흔듦 같고 포도를 거둔 후에 그 남은 것을 주움 같을 것이니라.
우리가 소리를 높여 부를 것이며 여호와의 위엄으로 말미암아 바다에서부터 크게 외치리니
그러므로 너희가 동방에서 여호와를 영화롭게 하며 바다 모든 섬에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영화롭게 할 것이라.
땅 끝에서부터 노래하는 소리가 우리에게 들리기를 의로우신 이에게 영광을 돌리세 하도다. 그러나 나는 이르기를 나는 쇠잔하였고 나는 쇠잔하였으니 내게 화가 있도다. 배신자들은 배신하고 배신자들이 크게 배신하였도다.
땅의 주민아, 두려움과 함정과 올무가 네게 이르렀나니
두려운 소리로 말미암아 도망하는 자는 함정에 빠지겠고 함정 속에서 올라오는 자는 올무에 걸리리니 이는 위에 있는 문이 열리고 땅의 기초가 진동함이라.
땅이 깨지고 깨지며 땅이 갈라지고 갈라지며 땅이 흔들리고 흔들리리라.
땅이 취한 자 같이 비틀비틀하며 원두막같이 흔들리며 그 위에 죄악이 중함으로 떨어져서 다시는 일어나지 못하리라.
그날에 여호와께서 높은 데에서 높은 군대를 벌하시며 땅에서 땅의 왕들을 벌하시리니
그들이 재수가 깊은 옥에 모임같이 모이게 되고 옥에 갇혔다가 여러 날 후에 형벌을 받을 것이라.
그때 달이 수치를 당하고 해가 부끄러워하리니 이는 만군의 여호와께서 시온산과 예루살렘에서 왕이 되시고 그 장로들 앞에서 영광을 나타내실 것임이라.
아멘.
아멘. 이십사 장 하나님이 심판하시는 장면을 써놨습니다. 일 절에서 십삼 절은 땅을 심판하신다는 말씀이고, 십사 절에서 십육 절은 심판을 했으나 살아남은 자들이 있어요. 그리고 살아남은 자들이 하나님을 기억하고 찬양하는 내용이고, 십칠 절에서 이십 절은 선지자 이사야가 한 말이고, 그 다음 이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은 영적인 세계도 심판하시겠다, 이런 말씀입니다. 자, 이사야 선지서를 우리가 보니까 계속 심판에 관한 이야기가 나와. 심판. 신약도 이런 성경이 있죠. 요한계시록. 요한계시록을 보면 계속 심판에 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세상을 언젠가는 심판하신다는 거죠. 예, 물로 어, 노아의 시대를 심판하신 것과 같이 반드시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을 언젠가는 심판하신다. 그때가 언제일지 우리는 모르지만 심판하신다. 그러니 우리는 언제일지 모르지만 정신 차리고 신앙생활을 해야 된다. 예. 만약 심판 전에, 심판 전에 죽으면 더 복이 있다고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음. 심판, 세상 대환란 전에 죽는 자가 더 복이 있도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죽으면 너무 슬프잖아요. 너무 슬프고 막 마음이 찢어지고, 응? 사랑하는 가족들을 잃어버리니까 막 괴로워하고. 그런데 자, 우리 예수님 입장에서 생각해 봅시다. 예수님 입장에서. 사람 입장에서 생각하면 너무 슬퍼. 뭐 견딜 수가 없죠. 막 어떤 사람은 가족이 돌아가시고 나면은 막 한 달, 두 달씩 잠을 못 자고 생각이 나서, 어? 그동안 잘 못 해줬던 거, 어? 불효했던 거, 막 이런 거 생각나가지고 내가 그때 왜 그렇게 엄마한테 그렇게 했는가, 내가 아버지한테 내가 왜 그렇게 했는가. 어? 부부간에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막 싸우지요. 두 분 중에 하나 돌아가시면, 소천하시면, 어?
하, 내가 왜 남편한테 그렇게 했지? 살아있을 때 잘해줄 걸. 내가 그때 왜 그렇게 심한 말을 해서 상처를 줬지? 다 떠올라 머릿속에. 그러니까 돌아가신 다음에 후회하지 말고 살아있을 때 잘해주라는 거예요. 예. 있을 때 잘해. 유, 유행어 있잖아요. 있을 때 잘해. 예. 교회보다도 드라마가 그거 유행시켰더구만 보니까. 있을 때 잘해. <laughs> 살아있을 때 잘하라 그 말이죠. 예. 정말이에요. 살아있을 때. 우리 성경은 보니까 살아있을 때 잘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부모님 돌아가신 다음에 제사 지내지 말고 살아있을 때 잘해드려라. 예. 이거예요. 살아있을 때. 돌아가신 다음에 제사상에다 굴비 갖다 놓는다고. 그게 무슨 소용이느냐. 굴비 살 돈 살아있을 때 갖다 드려라. 예. 후회하지 않도록. 본인들이 후회하십니다. 돌아가신 분이 후회하신 게 아니라 자기가 후회를 해요. 뭐 대성통곡을 하고. 어. 못해준 것만 생각나거든요. 살아있을 때 잘하세요? 부부간에도 살아있을 때 잘하세요? 예. 왜? 진짜요? 둘이 막 싸우고 살아도 죽고 나면은 못해준 것만 생각나. 내가 그때 좀 참아줄 걸. 그때 내가 좀 맛있는 것 좀 해줄 걸. 내가 그때 왜 그렇게 그냥 퉁명스럽게 미워하고 그랬는가. 그것밖에 생각 안 난다니까. 예. 그러니까 살아있을 때 잘해야 된다. 예. 죽은 거하고요, 이혼한 거하고는 달라요. 이혼하면 그렇게 슬프지 않아요. 근데 죽으면 <laughs> 슬퍼요. 그렇게 슬퍼요. 자, 우리 인생의 가장 큰 비극이 죽음인데 예수님 입장에 생각해봐요. 예수님 입장에서. 예수님은 하나님이시잖아요. 하나님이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셨어요. 정말 하나님이 우주를 다 창조하셨고 이 지구보다 더 살기 좋은 다른 또 우주를 만들어 놨어. 어? 너희가 나를 믿는다면 이 고생 끝나고 이제 정말 행복한 곳에서 고생 없이 다시는 에? 고통도 없고 마음에 상처받을 필요도 없는 그곳에서 천사들처럼 행복하게 살게 다 만들어 놨어. 진짜로 예수님 입장에 생각해봐요. 그러면 예수님 입장에서 우리를 볼 때 여기서 사는 것이 더 나은 거예요? 거기 사는 게 더 나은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 입장에서 그 말이 맞지. 대환란이 오기 전에 죽는 자들이 더 복이 있도다. 그 큰 고통을 받지 않고 먼저 간 사람들이 더 복이 있다. 이거 말이에요. 만드신 분 입장에서는 백 번 낫잖아. 아, 여러분이 에? 돈이 많아가지고 어? 저기 동남아시아에다가 동남아시아에다가 땅이 싸니까 거기는 어? 거기다가 땅을 한 십만 평 사서 별장을 잘 지어놓고 농장도 하고, 어? 거기 가면 이제 평생 죽을 때까지 먹고 살 필요가 없어. 어? 농장 한 십만 평 해가지고 다 거기 사람들 쓰고 있고 가서 이제 귀족처럼 귀족처럼 살 수 있어.
그러면은 와서 이렇게 보고 한국에서 살래? 동남아시아 가서 살래? 그럼 만든 사람 입장에서는 거기 가서 사는 게 백 번 낫지. 거긴 추운 겨울이 없거든요. 예. 우리나라는 이 추운 겨울이 있잖아요. 예. 나는 가난했을 때는 겨울이 왜 이렇게 추워요? 방에 난방이 제대로 안 돼서 추운가 봐. <laughs> 가난할 때는 겨울이 정말 싫고 추워요. 그래서 늘 청년 때도 아예 따뜻한 남쪽 나라가 살고 싶다. 남쪽 나라 따뜻한 곳에 가서 살고 싶다. 이런 생각을 정말 많이 가지고 살게 됐어요. 그런데 내가 부자는 아니지만 요즘은 이제 밥 걱정을 안 하고 사니까 겨울도 그렇게 안 춥더라고요. 왜 안 추우냐? 집에 들어가면 난방 돼 있지요. 그 다음에 지하실에 내려가서 차 타고 <laughs> 교회 오지요. 그러면 또 교회 지하에 오면은 또, 어, 이렇게 따뜻한 곳에 올라오죠. 찬바람 맞을 일이 없어. 차로 다 이동하니까. 여름에 그렇게 더워도 집에 있다가 차에 가면 에어컨 빵빵 나오지. 차 타고 다 이동하다 또 거기 가면은 이렇게 실내만 들어오면 또 에어컨 나오지. 살짝 더웠다가 야, 여유 있게 사는 게 이런 건가 보구나. 없는 사람들은 어떻게 해? 버스 타고 다녀야 돼. 요즘 버스도 에어컨 나와요? 아, 좋은 시대에 사시는 거예요. 옛날에 그런 게 어딨어. 콩나물 시루지. 우리 시대는 막 차장이 안에다 집어넣어놓고 막 배로 막 밀어 제끼고 막 그냥 <laughs> 들어가라고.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우리 시대는 정말 그랬어요. 어. 옛날 여자들이 참 대단했어요. 그냥 남자들을 갖다 배로 막 지르는 그냥. <laughs> 요즘은 성희롱죄로 가. 그러면. 예, 재밌는 시대 살았어요. 그게 인생이죠. 근데 정말 좋은 세계가 있어. 정말 하나님 만들어놔서. 그럼 여기 있는 것보다 죽고서 거기 가는 게 백 번 낫지. 그러죠? 하나님이 그 소식을 전하러 오셨대요. 내가 너희에게 천국의 기쁜 소식을 전하러 왔노라. 그게 천국 복음을 전하러 왔노라. 요 뜻을 해석하면 하나님 나라의 기쁜 소식을 전하러 오셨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너희가 영생이 안 믿어지지? 봐라. 내가 죽었다가 살아나리라. 그래서 제자한테 보여준 거 아니야. 안 믿어지니까 누가 죽었다 영생이 믿어져요? 안 믿어지니까 예수님이 죽었다가 살아나서 보여준 거 아니야. 에? 만져봐라. 만져봐라. 이렇게까지 하신 거 아니야. 에? 그러니까 이건 정말로 놀라운 일이죠. 응? 아이고, 또 만져봐라니까 옛날 생각나네. 응? 이 교회 막 개척해가지고 엄청난 이런 영적인 이사야와 같은 세계를 보여주시고 두렵고 떨려가지고 발발발발 떨면서 하나님 지금 보여준 게 진짜입니까? 어, 안 믿어집니다. 이런 걸 보고 나면 잘 안 믿어지죠. 그랬더니 진짜 한낮에, 낮에 한 열두 시 정도 예수님이 나타나시는 거예요. 종아, 다 앞으로 일어날 일들이다. 그리고 사라지셨어. 근데 얼마나 믿음이 없는지요? 눈에 보였다 사라졌는데도 안 믿어져. 이게 인간이에요. 주님, 성경에 보면은 중요한 것은 꼭 두 번씩, 두 번씩 보여주셨습니다. 그러잖아요. 요셉에게 꿈 두 번 해석, 바로에게 꿈 두 번 꾸게 하고 요셉이 해석해주고, 다니엘도 마찬가지고. 그러니 지금 보여준 게 다 사실이면 주님 한 번만 더 나. 이제 예수님이 나타났다가 사라진 것도 안 믿어져. 네. 진짜라면 주님이 다시 한번 나타나 주십시오. 그랬더니 또 싹 나타나셔. 부활하신 주님. 두 번. 그리고 또 사라지셨는데 또 안 믿어지는 거예요. 오 분만 지나니까 안 믿어지는 거예요. 이야, 내가요 그렇게 믿음 없는 사람이에요. 여러분 볼 때 믿음 많은 것 같이 없어요. 믿음. 정말 하나님이 지켜주지 않으면 불가능해요. 그래서 또 다시 기도해서 하나님, 삼세파입니다. 한국 사람들은 삼세파입니다. 너무 엄청난 일이니까 예수님이 지금 나타났다는 사실도 이게 사실인지 아닌지 정말 믿지 못하겠습니다. 한 번만 더 나타나시면 지금까지 보여주신 모든 것을 다 믿겠습니다. 예수님이 세 번째 딱 나타났어요. 종아. 도마는 그때는 말씀을 하셔요. 한 번 보여주고도 믿었는데 너는 두 번을 보여주고도 믿지 않느냐. 만져보라. 손까지 대미시는 거예요. 어떻게 만져볼 수가 있어요? 그냥 그 자리에 무릎 꿇고 회개하는 것밖에 없죠. 세 번. 예수님은 진짜 부활하셨어요. 살아계신 분이에요. 그러니 하나님 나라를 진짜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기선 우리 믿음을 성장시켜서 하나님이 믿음을 테스트해보는 그런 세상이에요. 믿음의 합격만 하면 다 들어가는 것이에요. 부자도 가난한 사람도 병자도 어? 누구든 간에 어린아이든 노인이든 하나님 앞에 믿음만 합격되면 들어가는 곳 다 들어가시기를 축원합니다.
자, 이제 그분이 창조하신 그분이 심판하시겠다는 거죠. 그래서 일 절, 이십사 장 일 절 보라, 여호와께서 땅을 공허하게 하시며 황폐하게 하시며 지면을 뒤집어 엎으시고 그 주민을 흩으시리니. 예, 땅을 심판하시겠다. 이게 언제일지 모르지만 하시겠다는 거예요. 백성과 제사장과 같을 것이요, 종과 상전이 같을 것이며, 여종과 여주인이 같을 것이며, 사는 자와 파는 자가 같을 것이며, 빌려주는 자와 빌리는 자가 같을 것이며, 이자를 받는 자와 이자를 내는 자가 같을 것이다. 땅이 온전히 공허하게 되고 온전히 황무하게 되리니 여호와께서 이 말씀을 하셨느니라. 예, 무섭죠. 하나님이 땅을 심판하시겠다. 그래서 사람들이 이제 많은 고통을 받겠죠. 그래서 살아남은 자가 있겠죠. 그 중에. 예, 그 중에 살아남은 자. 요한계시록도 보면 살아남은 사람이 있어요. 예, 살아남은 사람들이 있는데 그 남은 자들은 하나님 은혜에 감사해서 찬양을 합니다. 십사 절 무리가 소리를 높여 부를 것이며 여호와의 위엄으로 말미암아 바다에서부터 크게 외치리니 그러므로 너희가 동방에서 여호와를 영화롭게 하며 바다 모든 섬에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영화롭게 할 것이라. 살아남은 사람들은 이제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찬양할 것이다. 아, 당연히 그러겠죠. 당연히. 예, 살아남았으니까. 음. 보세요. 제가 예수님을 몇 번 일생에 만났다고 여러분에게 간증을 해드렸어요. 그러니 내가 다른 어, 이렇게 헛된 길을 갈 수가 없잖아요. 내가 그래서 다른 목사님들처럼 막 명예를 좋아하지도 않고, 그죠? 갈 수가 없어요. 예수님을 만났으니까. 그러니까 우리 교회 정도 되면은 총회장 한다고 명함에 총회장 넣고 싶어가지고 막 이렇게 설치고 돌아다닐 텐데 난 총회 총대로도 안 가잖아요. 어. 다음 주 월요일부터 뭐 총회 무슨 뭐 행사 있어요. 이박 삼 일 전화도 왔어요. 두 번이나 왔어요. 목사님, 그거 참석하실 것입니까? 아니요. 저는 바빠서 못 갑니다. 바빠서 못 갑니다. 가지도 않아요. 그런데 자꾸 가면요, 감투를 주거든요. 그러면 남자들은 감투를 좋아하잖아요. <laughs> 감투 뭐 이렇게 하나 높은 자리 하나 주면은. 어? 어제도 전화 와서 뭐 신문사 이사하라고. 음, 바빠서 못합니다. 안 하잖아요. 아무것도. 근데 관심도 없어요. 내가 이렇게 다 하면은 사람들이 에이, 권 목사 속은 안 그러면서 겉으로만 저렇게 빼. 아니라니까요? <laughs> 그게 아니고 나는 예수님을 만나서 그런데 관심 자체가 없어요.
어, 난 내 맡겨진 일만 충성스럽게 감당할 뿐이에요. 그래서 그래야 주님 앞에 두 달란트 맡은 자 되든지 아니면 다섯 달란트 맡은 자 돼서 종아 잘하였도다 이 칭찬 받아야죠. 어? 다른 데 무슨 관심이 있어요? 없다니까. 일절 없어요. 일 퍼센트도 없어요. 일 퍼센트도. 예. 와서 싸가지고 와서 해달라고 해도 안 해요. 왜? 해봐야 아무 소용도 없어요. 내가 그래서 노회를 한번 이렇게 해봤어요. 노회를 멋있는 노회, 대한민국 제일 하나님 보시기에 멋있는 노회를 만들었다 했어요. 정말 법도 다 개정해서 좋은 노회를 만들어 놓고 딱 불러줬어요. 이 년 지나니까 법을 지네들이 다시 바꿔요. 다 바꿔갖고 다시 옛날로 돌아가요. 그걸 보고 내가 절대 할 필요가 없고 지도자 한 사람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알게 된 거예요. 내가 오 년 동안을 노회장했어요. 내가 하고 싶어서 한 거 아니에요. 하라고 부탁을 해서 굉장히 어린 나이에 했어요. 예? 삼십 대 후반에 했다고 노회장을. 그래서 다 정말 모범적인 노회로 딱 만들어서 모범적인 노회. 예? 얼마나 모범적인 소문이 잘 났는지 우리 신학교, 방배신학교 한 학년 대학원 삼 학년이 백이십 명인데 일 년에 육십 명씩 우리 노회로 들어왔어요. 막 광고도 안 해서 교수가 칭찬하는데 우리 총회에서 제일 어, 모범적이고 괜찮은 노회가 있는데 무슨 노회를. 그래갖고 막 자기들이 학, 대학원생들이 막 전사고시에 육십 명씩 오는 거예요. 삼 년 동안에 그러면 육, 삼, 십팔, 백팔십 명 왔잖아요. 총회에서 오래요. 그래서 갔더니 우리 총회 모든 신학생들이 그쪽 노회로 다 가겠다고 난리가 났으니까 제발 일 년에 열 명 이상은 받지 말아달라고 두 번이나 부탁받았어요. 얼마나 모범적이었으면 <laughs> 그런 일들이 벌어졌겠어요. 말이 아니죠. 실제죠. 네. 그래서 열 명 이상 그 다음부터 이제 못 받는 거예요. 그랬는데 이, 물려주니까 이 년 지나니까요. 엉망진창으로 다시 옛날로 만들어버려요. 야, 무섭대. 사람들 욕심. 그 다 욕심 때문에 일어나는 것들이죠. 네. 그러고 내가 이제 그걸 간섭을 했더니 그렇게 하지 말라고. 그 사람들한테. 그게 옳지 않지 않느냐. 어? 예를 들어서 일 년에 목사 안수를 막 열댓 명씩 받아요. 그렇게 신학생이 많이 왔으니까. 그러면 내가 목사님들은 그 당시에, 그 당시에 목사님들한테는 와서 하루 수고하니까 수고비로 십만 원씩만, 교통비로, 점심도 잡수시고 또, 어? 하루 시간 내서 오셨으니까 십만 원씩만 드리십시오.
그러면 이제 열댓 명이 받으면 돈 얼마 안 갖도도 돼요. 그러나 행사비, 행사비. 한 밥도 사람들 먹이고 선물도 주고 또 목사님들 십만 원씩도 주고 교통비 줘야 되잖아. 어? 초청해서 와서 일해 주니까. 그러면은 돈 한 열댓 명이 받으면 한 사람이 한 이십만 원, 삼십만 원씩만 받으면 돼. 근데 서기가 장난을 쳐요. 뭐라, 어떻게 장난치냐. 열다섯 명이 한 사람당 십만 원씩 목사님들이. 그러면 열 명이 안수위원이야. 열댓 명 받으려면요, 안수위원이 한 이십 명 돼야 돼. 이십 명. 그렇잖아요. 손이 열댓 명이니까. 그러니까 한 이십 명한테 한 사람이 십만 원씩 주래. 그러면 벌써 이백만 원이 올라가 버리는 거야. 그러니까 뭐 안수위원이 한 번 딱 되면, 한 번 안수해주면 백오십만 원씩 생기는 거야. 그래서 내가 십만 원씩만 앞에서 십만 원만 받, 바로 하지 않았느냐. 그랬더니 그렇게 서기가 다 꾸며놨어. 그 사람들이 날 찾아왔어요. 목사님, 아, 우리는 돈 절약하려고 이렇게 하려고 그랬는데 이렇게 만들어놨다. 그래서 내가 그때 정치부장이야. 싹 모이라고. 정치부 모여갖고 이거 하나님 앞에도 옳지 않고 남들이 들으면 욕먹을 짓이다. 어? 우리 노회 지금까지 좋았는데 왜 이딴 짓 하느냐. 십만 원씩만 받아라. 그렇게 해서 거기서 가결 시켜가지고 십만 원씩만 주도록 다 만들어놨어요. 그러니까 수입이 없잖아요. 수입이. 자기들 입장에서. 나는 그게 옳은데 그 사람들 입장에서. 그랬더니 그 다음에는 그걸 시찰별로 쪼개갖고 네 번 안수식을 하는 거야. 그러면 사십만 원이 들어가는 거지. 근데 그 다음에는 아예 나를 정치부에서 빼버리는 거야. 못하게. 막지 못하도록. 오만 생쇼를 하고 있어요. 내가 그래서 자꾸 이렇게 바른 얘기라고 간섭하니까 나중에는 발언권 자체도 없어버리는 거죠. 노회 때 발언권도 없어버려요. 자기들이. 그래서 제가 그래서 노회로 옮긴 거예요. 그래서 이 썩은 노회에 내가 있지 않겠다. 그러고 나와버리죠. 그래서 지금 있는 노회로 온 지 벌써 한 십오 년 됐는데, 내가 오고 난 뒤로 그 노회는 해산돼 버렸어요. 해산. 그 사람들이 다, 다 떠나가 버리고 결국은 몇 명 안 남아갖고 해산돼서 없어져 버렸어요. 옳지 않으니까. 옳게 해야지. 하나님 앞에 바르게. 여러분은 좋은 교회 다닌 줄 아세요. 내가 여러분 앞에 바르지 않은 것을 결정한 적이 없어요. 하나님 보시기에 바르지 않은 것을 밀어붙인 적도 없어요.
왜? 주님 만났는데 그렇게 살 수가 없어. 그렇죠? 네. 여러분도 앞으로 하나님 앞에 가서 이렇게 심판 받아야 되니까 바르게 사시기를 바랍니다. 돈 욕심 너무 부리지 말고 오늘 먹을 거 있으면 감사하시고 식구들 건강하면 감사하시고 아파도 할 수 없어. 아파도 몸이 늙으면 아파지는데 어떻게 해. 그죠? 아파도 할 수 없지. 그러면 하나님 나라 생각하면 사세요. 하나님, 네. 딱 병원에 삼 일만 입원했다가 가게 해주세요. 네. 그러죠? 네. 늙어서 안 아프고 죽는 것도 복이잖아요. 삼 일만 있다가 하나님 나라로 저를 데려가 주세요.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은 소천한다 이렇게 써요. 소천. 네? 하나님 나라로 갔다. 하나님이 불러서 갔다. 소천한다. 이런 표현을 쓰니까 하나님 그렇게 하게 해주세요. 여러분, 하나님 계시고 하나님 나라 있습니다. 심판도 있습니다. 우리는 이런 심판 받지 않고 하나님 앞에 상 받는 그리스도인이 되십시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새벽에도 우리를 불러주시고 교회로 인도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영광 받으시옵소서. 주님 앞에 십일조 감사 일천 번제물 드렸습니다. 주님 받으시옵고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